네, 클럽맨이네요. 저는 만약에 미니를 산다고 하면 클럽맨을 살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요게 일단 스펙부터 말씀드리면 19년 6월식입니다. 주행거리가 59,000이었으니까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 수는 낮은 편에 속하는 차량이고요. 버터성상 무사고 차량으로 분류가 되어 있네요. 그래서 뭐 얘도 외부 판넬이나 프레임을 교환 판금한 이력이 없는 차량이고 판매 금액은 1,500만 원입니다. 이 미니가 신차 출고가가 대부분 뭐 4천만 원대 초반 그 중반대로 언저리로 이렇게 놀거든요. 그러니까 금액이 1,500만 원, 뭐 이게 디젤로 들어간다고 쳐도 금액이 3천만 원 정도는 감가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메리트 충분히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구매하셔서 잘 타시는 분도 주변에 계시거든요. 그리고 이게 클럽맨이 좋은 게 뭐냐면 미니는 보통 2도어나 아니면 이제 5도어, 4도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도 뭐 4명이 탄다고 쳐도 그 공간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근데 얘는 그 옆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? 아반떼보다는 뭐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. 근데 아반떼랑 비슷한 전장이 나올 것 같아요. 아, 근데 휠베이스는 좀 많이 길다. 휠베이스 자체는 길어서 안쪽에 내부 공간이 잘 나오기는 하네요. 네, 아반떼랑 비슷한 실내를 자랑을 하죠. 요것도 1,500만 원대 이제 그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 중에 좀 가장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미니는 타보면 느껴집니다. 뭐 기존에 국산차 타시는 분들이 이거 미니 타면은 좀 어려워하실 수는 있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세팅이 좀 하드하니까 뭐 차량을 돌릴 때나 아니면은 뭐 유턴 돌 때 선회할 때 특히 좀 그게 극명하게 갈리고요. 이 차가 되게 좀 쫀쫀하게 잘 잡아준다는 느낌이 있습니다. 수입차 중에서는 이제 전륜 베이스에 해당이 되다 보니까 이 전륜만의 그런 뭐 재미난 그런 주행도 하실 수 있고요. 후륜이 당연히 이제 뭐 승차감 이런 면에서도 좋기는 하죠. 근데 이제 전륜만의 이제 그런 혜택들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전륜은 뭐 당연히 아시는 이제 눈길에서도 되게 좋고, 그 다음에 디퍼런셜이 없습니다. 뒤쪽으로 그 전력을 구동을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기 때문에 2열에 있는 센터 터널의 공간도 되게 활용도가 높죠. 그래서 2열에 이제 앉은 사람들도 되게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.